죄송해요. 입 좀 주세요, 형. 지금 입이 계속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이거 하고 그다음에 라디오 생방하러 가면 돼.
아, 시간 맞춰서.
뭔가 나왔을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2라운드에 나와.
2라운드에 나와.
첫 번째는.
웃을 수 있었어.
아닌가?
가짜인 거야.
널 보고 있을 때
나오신 것 같은데?
안 나왔어.
조그만 안식처가 되어 주었지. 멀어지기
아닌가?
전에.
잘했네. 아, 잘했다, 잘했다.
그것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
너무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저게 AI야.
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초라한 날 거울에 비춰 단장하곤 해. 아프진 않니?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기억해, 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잘한다, 잘해. 진실성이 너무 감동적.
걸. 아프지 많이 걱정돼. 행복하겠지만 너를 위해 기도할게.
AI는 저거 따라할 수 없어요.
기억해, 다른 사람 만나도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
멋있다!
남창희, 남창희.
감사합니다.
자, 남창희 씨는 진짜였습니다. 예.
야, 우리가 잘하네.
아, 나 남창희 씨. 아, 많이 걱정돼서 음이탈이 나면서.
걱정 많이 했나 봐.
저희들의 걱정을 샀어요.
예. 아팠어요. 제가 아프진 않냐 하는데 제가 좀 아팠습니다.
예.
예.
우리 창희 씨의 그 매력 중에 하나가 병약미예요. 곧 떠날 것 같은 남자. 아까 그래서 저기 그 뒤에 배경이 붉게 타오르는 갈대숲에 저승길 떠나는 거야.
황천길.
저 느낌 좀 나시더라고요.
자, 지금 남창희 씨까지 해서 자, 지금 추리단 100% 성공하셨습니다. 예. 아, 좋아요.
없다, 없다.
좋아, 좋아요.
대단한.